2023년 교회표 지난 4주 동안 저희가 합독하였는데요. 오늘도 화면과 주보를 보시고 2023년 교회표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자라가는 믿음 생활. 이러한 믿음 생활을 하자는 그러한 목표입니다. 이 말씀은 2월 둘째 주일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들은 내용인데요. 이 표의 배경이 바로 베드로 전서 2장 2절 말씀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쓴 내용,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는 자들이 성장했으면 하신다라는 내용입니다. 저희가 아기로 남아있지 않고 성숙해지기를 바라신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우리 마이애미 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을 접함으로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살아가시기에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성장해 주시고 여러분 삶이 풍요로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접한다는 것, 읽고 묵상한다는 것, 듣는다는 것, 공부한다는 것, 배운다는 것, 어떻게 보면 저에게 익숙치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저희 영이 살기 위해서는요, 저희가 눈에 보이는 것 위주로 살지 않고 저희 마음과 영이 건강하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저희가 기독교인이 됐는데 이제 기독교인으로서 갓 태어난 저희들인데 성장하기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필수라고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다 보면 여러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충분히 나타납니다. 그 내용이 구약에서 등장하건 신약에서 등장하건 여러분, 이해가 안 되고 어떤 것은 신비스럽고 만들어낸 말씀 같기도 하고 미스터리어스한 부분도 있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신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죠. 요한복음 6장 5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가십니까? 여러분, 2000년 전 여러분들이 회당 안에서 예수라는 사람이, 이 목수의 아들이 이 말을 하는 것을 듣고 이 말씀이 이해가 됐다면 여러분, 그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처음 듣는 사람은 이 말씀의 의미를 몰랐습니다. 아니, 이 사람의 살을 먹다니, 이 사람이 흘리는 피가 있는데 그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여러분, 저희 속에 생명이 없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가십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증거하신 지 이제 2000년이란 세월이 흐른 후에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분, 저희는 예수님께서 자기의 희생에 대해서, 죽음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언급하신 내용이구나 라는 것을 나중에 저희는 알게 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처음 이 말을 들었을 때 이 말의 내용과 의미를 이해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3주 전에 예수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잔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를 구원하셨다는 그 내용이죠. 은혜를 베푸셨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교회 역사를 보게 되면 재미있는 때가 있었습니다. 이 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나중에 불리우게 되었지만, 여러분, 이 도를 따르는 사람들, 여러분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어떤 소문이 퍼졌냐면요, 이 사람들은 살을 먹고 예수의 피를 마시는 사람들이라 해서 기독교인들이 어떤 오해를 받았냐면요, 기독교인들이 식인 풍습이 있는 사람들이 아닌가, 여러분 그런 오해를 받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교회가요, 크리스천들이요. 이 사람들은 예수라는 사람의 살을 먹는 사람들이요, 피를 마시는 사람들이라. 여러분, 실제로 저희는 예수님의 살과 그의 피를 실제로 마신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표면적으로 듣고 저희에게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아무리 설명을 들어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알려주시기 전까지는 여러분 납득이 안 되는 내용도 있어요.
여러분, 저희가 요즘 요나서를 새벽에 공부하고 있고 수요일 저녁에 말씀을 나누는데, 여러분, 큰 물고기가, 하나님이 보내신 큰 물고기가 사람을 삼켰는데 사람이 그 안에서 죽지 않고 살아있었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여러분 마음속에 와 닿습니까? 그 말씀이 여러분 마음에 믿어집니까? 용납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 이해를 주시기 전까지는 여러분, 그 말씀이 저희 마음에 와닿지 않아요. 하나님이 계신데 말씀으로 존재하셨대요. 그게 어떻게 저희 이해가 갑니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특별한 계시를 주지 아니하신다면 하나님이 계신데 그분이 말씀으로 존재하셨대요. 근데 그분이 육신을 타고 이 세상에 임하셨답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제자들이 저에게 이 기록을 남기지 않았다면 여러분, 그것은 저희가 이해하기에 너무나 불가능한 내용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주를 창조하신대요. 말씀만 하시면 무에서 유를 만드신 하나님이 계시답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이러한 내용들이 저에게 납득이 안 될 수 있고요, 용납이 안 되고요. 저희가 성경을 읽다 보면 화난 내용도 있고요. 성경을 읽다 보면 나 같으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셨을까? 오해가 안 되는 부분이 충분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충분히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인데 힘든 부분이 저희에게 임한다 해도, 이해가 지금은 안 된다 해도 우리 마음이 하는 장로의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가까이하며 사시는데 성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가 도무지 이해 안 되는 말씀을 하세요. 마태복음 5장 29절 함께 읽죠. 시작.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오른 눈이 무엇인가를 탐내고 남의 배우자를 탐내고 저희가 탐내지 말아야 될 것을 탐내고 죄를 지으면 여러분, 이 눈을 빼어 내버리라고 하십니다. 우리 마음이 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 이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시면 안 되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이 눈을 직접 빼라는 것 아니었고요, 죄를 그만큼 중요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만큼 슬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저희가 접할 때 지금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계속 읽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이해를 주시는 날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그 이해를 주실 거예요. 버리지 마세요. 멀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자 세례 요한은요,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얼마나 충성되게 따랐냐면요, 그가 광야에 가서 메뚜기를 먹고 사는데요, 그래도 광야에 따라가서 세례 요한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라고 해요. 여러분, 예수님도요, 12 제자 외에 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초기에는요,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기 전에 제자들 70명을 선택하셔서, 어떤 복음서는 72명을 선택하셔서 제자들을 미리 보내세요. 예수님께서 증거하실 내용이 있는데 너희들이 먼저 가라는 거였죠. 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6장도요, 그날 예수님께서는요, 회당에서 이 말씀을 증거한 거예요. 내 살을 먹으라, 내 피를 마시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 안에 생명이 없느니라. 이 말씀을 유대인들 가운데 제자들도 듣게 됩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들었던 제자 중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요한복음 6장 66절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그때부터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여러분, 처음에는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니까 너무 신기하잖아요. 여러분, 제자들이 그 신기한 것을 보고요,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해요. 근데 여러분, 이 많은 제자들이 왜 예수님을 떠나게 됐습니까? 여러분, 그 이유는요, 예수님 말씀 때문이에요. 그가 하는 말씀이 이해가 안 됐고요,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기한 것을 이제 신기한 것, 그것 때문에 따르기 시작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는 그 순간 자기에게 이해가 안 되고 힘들다고 해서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떠나게 됐다고 제자 요한이 기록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마이애미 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 지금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읽고 배우고 묵상하며 살아가시는데, 여러분, 높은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대요. 성숙해질 수 있대요. 하나님의 풍요로운 삶이 저희 삶에 가능하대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 중심으로요, 사탄은 여러분들과 싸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은요, 저희에게 많은 것을 줄 수 있대요. 그 사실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저희가 세상에 나가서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건강히 살 수 있어요. 여러 면으로 세상적으로 성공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 모든 것 사탄이 여러분들에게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탄이 원치 않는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숨 쉬는 거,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은요, 저희에게 많은 걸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이 저의 생명이래요. 생명을 줄 수 있대요. 영을 강건케 하신대요. 이 말씀만 가까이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숨 쉬는 것, 기도인데, 여러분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면에서 건강하시기 바라고요. 잘 되시길 바래요. 그런데 기도만 하지 마세요. 그것이 여러분 사탄이 저희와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라고, 예배드리지 말라고, 그 시간에 나가서 운동하고 뭐 챙기고 돈 벌어야지. 그것이 영적 전쟁이에요, 저희에게는요. 그래서 여러분, 영적으로 성장하지 않는 경우가 어떤 때냐면요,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때예요. 소홀히 여기는 때예요. 기도 안 하는 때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세요. 자신이 만나라고, 영을 살릴 수 있다고, 소생시킬 수 있다고, 축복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한다는 것 쉽지 않을 때가 옵니다. 이게 뭐지? 나 같으면 이렇게 안 할 텐데 하나님이 왜 이렇지? 예수님이 뭐지? 그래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가까이 두고 듣고 배우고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풍요로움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날 어디 계셨습니까? 회당에 계셨어요. 회당은 누가 찾았습니까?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정치가들, 그 사회를 이끄는 사람들, 특권을 누리던 많은 사람들이 회당에 들어와 있어요. 예수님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했더니 자기를 따르는 제자들도 그냥 도망가는 거예요. 이거 이해가 안 된다. 너무 힘들다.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요, 여러분, 말씀을 귀로는 듣지만 그 가운데 믿지 않던 사람들도 충분히 있었어요. 예수님은 따라다니긴 하지만 겉으로 봐서는 예수님의 제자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따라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 64절입니다. 화면을 보고 같이 읽도록 하죠. 시작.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하시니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다니긴 해요. 종교적인 향기는 조금씩 나긴 해요. 그런데 믿지 않는데요. What does it matter to me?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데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 동떨어진 생활을 한다는 거예요. 믿지 않는데요. 회당에는 와 있어요. 교회 안에는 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자신을 비추지 않고 믿지 않고 나와 동떨어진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때도 있었고요, 지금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겉으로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같지만 믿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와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이 거울에 자신을 비춰보는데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어디에 때가 묻었는지, 내가 뭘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자기와는 상관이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회당 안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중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교회의 움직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해서 모든 것이 성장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 중에 모든 것이 배타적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말씀에 대해서, 교회의 움직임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자기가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예수님 발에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기 위해서, 죽음을 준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어떤 여인이 있었어요. 그는 향유를 예수님에게 붓습니다. 눈물로 닦고요. 요한복음 12장에 등장하는데요. 예수님은요, 여러분, 복음서를 보게 되면요, 여러 차례 감동을 받으신 적이 있어요. 사람들의 행동을 통해서요. 예수님이 감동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 장면이 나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요한복음 12장 내용이에요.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맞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감이로라. 여러분, 이게 누굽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돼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가 누굽니까? 예수님과 그래도 3년 동안 여러분 같은 집에서 먹고 마시고 살았던 제자예요. 여러분, 이 제자는요, 예수님께서 일으키는 기적 다 자기가 보았어요. 눈으로 다 보았어요. 병든 자를 고치시는 것도 봤고요, 죽은 자를 살리는 것도 알고 있었고요. 근데 여러분, 그 제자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동반하던 제자 중에 하나가 여러분, 이 아름다운 행동을 보고도 여러분 딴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십니까? 성경에 나오는 원리만 가지고요, 믿지 않는 사람이요, 성경에 나오는 원리만 가지고요, 성경에서 지시된 원리만 가지고요, 여러분 신체적으로 어느 정도 건강하게 사실 수 있어요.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원리만 가지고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원리만 가지고요, 여러분 부자 될 수 있어요. 성경에 나오는 원리만 사용하셔도요, 넉넉히 사실 수 있어요. 여러분 그거 믿어주십니까? 여러분이 기독교인이 아니셔도 돼요. 하나님께서 우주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말을 믿지 않아도 성경에 나오는 원리만 가지고 여러분 부자가 될 수 있어요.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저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아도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아도요, 말씀을 배우는데 아무 관심이 없어도요, 성경에 지시된 원리만 가지고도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풍요로운 삶은 가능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고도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제자들은 왜 예수님을 따릅니까? 왜 따르냐 하면요, 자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기 위해서예요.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내가 원하는 욕심이 있는데, 내가 바라는 것이 있는데 나는 이것만 달성하면 뭐 그냥 같이 있어도 괜찮더라, 그런 자세지요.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그냥 떠나진 않았지만 그저 이거는 뭐 it's okay, 괜찮더라, 그러나 믿지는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자기와 상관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이 영적 원리만 몇 가지만 배우면 내가 이렇게 살 수 있더라, 그것만 터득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교회 안에서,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부자가 많이 되는데요, 하나님과 동떨어진 생활을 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영적 원리는 변함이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저희가 심는 대로 걷는데요. 그러면 많이 뿌리시면 되잖아요. 그게 영적 원리예요. 그냥 많이 투자하시고요, 많이 남들을 섬기시고 도우시고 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넘치게 채워주시겠대요. 그거는 영적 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건 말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살아갔던 사람들이 그 회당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소위 말하는 제자들 중에도 그냥 믿지는 않지만 예수님 따라다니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저희에게 생명이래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예수님을 곁에 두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여러분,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을 떠나지 아니한 제자들도 있었대요. 요한복음 6장 67절. 여러분, 예수님께서 좀 아쉬워하는 그런 장면인 것 같아요. 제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여러분, 베드로의 고백, 참 허물이 많은 사람이었지만요, 이 중요한 때에 참 중요한 그런 고백을 해요. 예수님께서 좀 실망하신 것 같지 않습니까? Do you want to leave too? 너도 가려느냐? 좀 실망하신 그런 것 같은데 베드로가 예수님, 당신은 영생의 말씀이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한테 가오리까? 여러분, 예수님 안에 영생의 말씀이 있다고 합니다. 예수님 그분이 영생의 말씀이세요. 여러분, 저희가 4주 전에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보았는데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가는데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고요, 예수님 당신이 영생의 말씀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것이 믿는 자들에게 가능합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우리 마이애미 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 예수님 곁을 떠나지 아니하시고 신앙생활 하시는데 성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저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희 신앙의 성경에 등장한 신앙의 선배들은요, 그냥 인생에 뭐 다 잘 풀린 사람들 아니에요. 저희 신앙의 선배들은 누구냐 하면요, 힘들었지만 하나님 떠나지 아니한 사람들이에요. 괴로웠지만, 죽고 싶었지만 하나님을 붙들었던 사람들이 여러분 저희의 신앙의 선배들입니다. 그들이 저의 본이 된 거예요.
여러분, 저희 신앙의 선배들은요, 모든 것이 다 형통하였더라, 그들에게는 인생의 장애가 하나도 없었더라, 그런 사람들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사람들 만나기 원하시면 세상에 나가면 많이 있어요. 저희보다 훨씬 더 형통한 사람 수많이 이 세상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동떨어진 사람들이에요. 우리 마이아미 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여러분 답을 찾고 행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저희에게 하나님께서 그 해답을 주지 않는다 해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붙들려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불쾌한 일이 있어도 상처받아도 하나님 말씀 의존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공동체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공동체를 떠나며 스스로 이야기하기에 내 마음의 자세가 중요하지 이 공동체가 뭐가 중요한가, 여러분, 그처럼 모독적인 생각은 없어요. 왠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그의 보혈로 이 교회 세우셨습니다. 근데 감히 저희가 내 자세만 마음만 바르면 됐지 하나님의 교회가 뭐 공동체가 중요하냐. 여러분, 사탄이 그 말 들으면요, 사탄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그래, 당신 잘났다, 공동체가 뭐 필요하냐, 당신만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공동체는요, 그 교회가 마이애미에 있건 한국에 있건 중국에 있건 러시아에 있건 예수님의 보혈로 세운 너무나도 소중한 하나님의 공동체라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공동체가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죄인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구원의 기쁨을 하나님께 높여드리는 그러한 장소가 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의 교회 밖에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감히 자신이 생명이라십니다. 영생이시래요. 그가 저희의 영을 살리는 만나라고 저에게 약속하십니다. 이러한 풍성한 삶이 여러분 저희에게 가능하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마음에 하는 장로교회 성도님들, 여러분이 숨쉬는 것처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며 살아가시고요, 기도하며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풍요로운 삶이 여러분 삶 속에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를 읽게 되면 영적으로 걸음마를 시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몰라요. 이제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받은 그 백성들이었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게 있어요. 출애굽기 34장 10절 말씀, 제가 화면을 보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하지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네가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여호와의 행하심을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여러분, 영어로는 이 두려운 거라는 번역을요, 어썸이라고 얘기했어요. 저희는 영어 단어 중에 아마 그 어썸이라는 단어는 저희 귀에 좀 더 익숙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이 언약을 주셨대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는데 저희를 위해서 어썸한 일을 하기 원하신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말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언약이 있는데 저희를 위해서 행할 일이 있으시대요. 근데 그게 어썸하대요. 대박이래요. 크대요. 지금은 미스터리하지만 여러분, 어썸한 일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 세상에 많은 것을 가까이 하며 살 수 있는데 그 중에 여러분 삶 속에는 우선순위를 뚜렷이 세우시되, 하나님, 제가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은 이해가 안 되지만 제가 읽고 배우는데 힘쓰게 하시고, 제가 날마다 숨쉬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시간과 장소를 구별해가며 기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의 약속이, 이 어썸한 일들이 여러분 삶 속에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